자, 그러면은 와, 이건 엄청나게 큰데, 자, 요거는 또 상당히 큰 겁니다. 이게 오, 이게 다이아로 쓰면 완전 대박이죠. 대박인데, 와, 이 공룡 머리통 헤드 한번 보세요. 이거 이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공룡 해변이라는 게 맞다는 거예요. 공룡이, 아, 이거는 지금 학술측까지 상당히 높은 데이터예요. 지금 요 정도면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가 시, 어, 그까지, 아, 그렇군요.
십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예. 제가 배워왔거든요.
어, 이따 내가 확인해 볼게요. 정확한 저를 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 들어갑니다. 일단은 자, 이게 한번 볼게요. 네, 다이아는 아니고 <laughs> 요게 이제 뼈고요. 에, 다이아는 아니고 옥공룡, 옥공룡이고, 네, 여기서 자, 확실히 보이죠? 구십이 옥공룡. 자, 옥공룡이네. 아쉽네. 어이, 아쉽네. 이게 옥공룡이야. 어쩌지. 옥공룡이요. 옥공룡. 와, 이 정도 다이아가 나오면 완전 대박인데. 옥공룡이요, 옥공룡. 이게 좀, 와, 이게 진짜 이, 여기는 살짝 눌러서 그렇고, 다시. 네, 이게 정, 정확한 본인 값이에요. 옥공룡. 그러면 내가 조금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한번 제가 왜 이 설명을 해요. 일단, 일단은 여기 위치는 조사를 해볼 가치가 높다. 지금 계속 거기에서 이만한 것들이 머리통만한, 지금 요 위치에서 그냥 거의 사람 머리통만한 이 옥공룡 머리통인데 경도 구짜리가 이 다이아 사우란 말이에요. 다이아 사우예요. 다이아 사우. 한마디로 말하면 경도 구인데 사파이어와 다이아몬드 사이에 있으면서 어떤 건 사파이어, 어떤 거는 구 점 일 그렇게 되면서 다이아까지는 안 넘어가는, 그러면 이만한 다이아가 있다고 제가 늘 강조했잖아요. 이미 구 킬로그램이니까 이만한 다이아가 나올 거예요. 크리스탈 다이아가 어쩌면 이만한 게 <laughs> 나올 수 있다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상 광협보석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보석 대표 박현철입니다. 다이아사우. <laughs> 야, 믿어지지 않죠? 대한민국 진짜, 어, 다이아몬드 보석 매장, 다이아몬드 매장 일 위입니다. 예, 저희가 이제 자부심을 가져야지. 석유 생산국이고. 네, 이상입니다.